일단 한 판 더 해보자.
으아, 씨. 위치가 안 좋았다.
아이, 그 새끼들 죽이고 왔어야 되는데. 계속 이동해야 돼. 안전지역 아니면. 그, 안 맞을 자리 아니면 계속 이동해야 돼. 그걸 느꼈다. 들음?
아우, 어?
그러니까 총 맞을 지역 아니면 계속 이동해야 돼.
응, 그러니까.
총 안 맞을 지역 아니면 어 계속 이동해야 돼.
<laughs>
아까처럼 계속 쌈 싸먹일 각- 각이 좀 계속 나오긴 했어.
어, 맞아.
이게 이게 위로 가긴 쫄보니까 계속 간 건데 가만히 있었는데 걔네 아까 아까 걔네들이 돌아가지고 왔잖아.
그러니까, 아,
그냥 차 탄 애 쫓아갈 걸 그랬어. 치료만 빨리 하고
그러니까.
다음 다음에 안 그러면 되지. 그러기가 힘들잖아.
인간의 실수는
응.
반복하고 반복하지. <clears throat> 아이, 진짜 일 등 하고 싶다. 일 등!
일 일등을 버려야 돼. 생각. 이런 트롤 새끼가. 여기 갈까?
벌써? 차가 있으면 가는데.
차 없을라나?
이 주변에 차 없어. 그러면 한 이쪽, 아, 이쪽에 차 없다. 이쪽은 항상 차가 없더라.
이쪽으로 가보자 그러면.
그래? 그럼 지금 내려야 돼.
어, 지금 내려야 돼. 쟤네 다 또친키 가거든. 가다가 바로 차 보이면 틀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포친키 안에 차가 하나 있어.
아, 안 돼. 그건 너무 위험해.
<laughs>
바로 총 맞을 것 같아.
차가 오토바이?
어, 저 오토바이인가? 버기 있다, 버기.
<clears throat> 버기네. 여기 좀,
버기 타면 되겠다.
아이, 터는 거보다 가서 털자. 그게 더 빠르다.
그러니까, 아니, 버기.
어어,
이거 버기 아닌데?
거기 말고,
어디? 아,
저 앞쪽에. 내 지금 가는데.
아, 어, 봤다.
언덕에 버기.
어, 어, 사람 한 명 있다.
<laughs>
맞짱 깐다. Hey,
야, 걔가 총, 총 들고 있으면 어쩌려고.
아니야. 뭐야. Hey, come on. Hey, hey. We are friends. We are friends. Don't fight. Don't fight. Hey, hey, come on.
<laughs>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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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씨, 아깝다.
뭐라, 뭐라, 머리, 머리, 머리.
아, 왜 이렇게 재밌게 사냐.
일로 와, 일로 와. Come on. Come on, come on.
<laughs> 야, 야, 야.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어, 아, 로드킬.
예.
갑시다. 멈춰. 멈춰, 뭐해. 아, 아니, 두 번 쳐.
<laughs> 죽여, 죽여, 죽여.
기절이야?
어, 기절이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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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가자.
꿀. 갑시다.
오케이. 세븐, 저기 가야 되나?
아, 개불.
여기 털고 가면 되겠다.
어.
어, 총.
오, 야, 총이다.
동료다.
아, 안 돼.
동료가 나타났다. 동료가 나타났다.
아, 개 아파.
<laughs>
씨. <laughs> 동네 복수.
동료가 나타났다.
오른쪽, 왼쪽?
여기, 여기 찍고, 여기 별로 없을 수도 있으니까.
아, 근데 저, 어, 야. 나 피 없어요.
아이씨. 아, 오른쪽으로 가야 돼.
어, 오른쪽.
아, 지, 지도 보고 있었어. 지도 너무 어지러워.
아. 아, 쟤 이제 솔플 해야 돼. 어떡하냐.
아니, 뭐, 그냥 일로 가야 되는데?
아, 글로 가, 그냥.
길 잘못 뜸.
그럼 글로, 글로 가야지. 차 바꾸자.
아, 됐어. 늦었어.
한, 한쪽 타이어 막 갔는데, 지금. 저거, 저, 아, 저기도 있네.
늦었어, 늦었어.
와, 근데 내린 사람 많다, 꽤.
그니까.
오픈카? 여기 털자고?
일로 가야 되거든.
알았어, 알았어.
저 집이거든.
난 또 털자는 줄. 저긴 집이 아니라 컨테이너인데?
어, 맞아. 공장이야, 여기. 좌측 집 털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차 있다, 차 있다. 아, 이 거리구나. 일단 저 거리에 차 있거든?
됐어?
다시야.
됐어, 됐어.
<clears throat> 아이, 뭐야? 아이, 렉 걸린다.
드링킹 없나, 드링킹? 어, 왜 렉 걸리지? 어씨.
엠씨유
I love drinking. 어우, 붕대.
붕대밖에 없어. 일단 붕대보다 파밍이 더 중요하다. 오, 에이케이까지 있네.
가방이 없어.
프라이팬. 오, 뭔 엠십육이 또 나와. 엠포나 나오지.
아, 렉 걸려.
렉 심하게 걸린다, 지금.
음. 너 석궁.
석궁구? 삼십 초. 벌써?
아, 여유로워, 여유.
아, 아까 그거, 거기서 괜히 놀았다.
아니, 쳐 맞아도 돼. 첫 자기장이잖아.
아, 그래, 재밌었다. 롤.
아씨. 그니까. 결국 죽임. 아, 에이케이엠이나 나와라, 에이케이엠.
엠포나 나와라. 어, 프라이팬. 또 있네.
칠 밀리미터 탄 엄청 많은데 에이케이엠이 없어. 어, drinking.
아이, 뭐, 구급상자가,
Drinking, drinking.
구급상자가 필요해.
이게 외진 곳이라 여긴 최적화 안 해놨나?
아닐걸?
아, 이거 뭐 탄밖에 없어, 무슨. 칠, 어, 뭐야, 씨, 나 방금 순간이동했어.
그니까. 어, 일단 붕대 좀 늘리고. 아씨, 좀
어,
줄어들고는 있는데. 괜찮아, 괜찮아.
어. 저 드링킹도 있어, 드링킹.
야, 해양 메타 가나?
드링킹 있어요, 드링킹.
어, 나 딱 하나 있다. 그걸 마셨지. 찾으면 돼, 찾으면.
어, 저 차 있어서 괜찮다.
어.
어, 아파트 털어야겠다. 아, 꿀파트를 두고 딴 데를 털고 있었네.
근데 아파트가 오히려 더 효율 없지 않나?
그래?
땅만 넓기만 넓지.
털, 일단 넓으면, 어, 별, 없네.
어. 넓기만 넓지. 그렇게 많이는 없더라고. 아파트.
어, 그런 것 같아. 많이 템 확률을 많이 줄였나봐.
음. 아예, 애초에 아파트가 그랬어.
개, 손해인데, 이거.
오, 에스케이에스. 어떡하냐, 이거. 에스케이에스 먹을까? 야, 소음기까지 있다.
오, 개이득이네.
먹어야 된다, 이거는.
음, 샷건 말고요. 아니, 샷건 말고요. 아, 붕대 말고요.
<laughs> 아이, 이놈의 렉. 야, 온다, 온다. 이제 자기장 온다.
아, 괜찮아. 맞아, 맞아.
맞으라고?
어. 차 있어. 금방 가. 다리 건너선데.
그래, 금방 가긴 하는데. <laughs> 난 드링크가 없길라.
나 총이 없어. 총이 라이플 하나만 먹고 가자.
엠십육 있는데. 거기, 거길 뒤졌는데 없다고?
어. 하나도, 하나도 못 봤어.
왜?
개 많이 털었는데.
나 존나 많이 봤는데?
어, 씨발. 드디어 나왔다.
뭐, 어떤 거?
엠십육.
여기 에이케이엠 있어. 너 있는데.
에이케이엠?
어. 나 있는데, 나 있는데.
아, 괜찮아. 탄 많아, 탄 많아.
오케이, 오케이.
자기장 맞았다. 가자, 이제.
아, 개 아파. 아이, 오, 오 밀리미터 탄, 없제.
있어, 존나 많아.
아씨, 나 존나 많아.
백오십, 백오십 발 있어. 에이케이엠 들어 백이십 발 있어, 나.
가자, 가자, 가자. 아, 드링크 하나밖에 못 먹었네. <clears throat> 일단 자기장 뚫고.
씨발, 이거 뚫을 수 있나?
어, 뚫을 수 있다, 뚫을 수 있다. 그냥 가면 된다. 어디 가는데, 어디 가는데? 아, 간다고?
여기, 여기. 어,
와, 씨, 빡시다.
이 정도면 무난한 거 아니야? 어, 저기 사람 두 명 있다.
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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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총 쏴, 총 쏴, 총 쏴, 총 쏴. 아, 부딪혔다.
죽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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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임, 다 죽임.
아우, 씨. 마시아도 있다, 마시아. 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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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에헤이. 야, 저 차 따라가면 우리가 죽는다고.
어, 알아.
어디 간대?
어디 갔어? 차. 저 멀리 갔네.
일단 우리 도망치자.
안전권 들자.
우리 지금 피 없거든?
응, 더 가다. 어, 치, 저, 총 쏘.
아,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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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
음. 아이, 저기도, 저기도 차 있네, 씨.
뒤쪽 차.
아이, 개 무서워. 야, 야, 지금 폭격지더라고!
아!
에헤이. 아, 이분 운전,
아, 내려야 되네요.
이분 운전 보소.
아, 조준기가 없네.
조준기. 아, 도트 사이트 하나 있다.
너 써야 되잖아.
줄게. 여분.
칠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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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오. 구급상자 있어?
하나.
어, 됐어, 그러면. 아, 구급상자 먹을걸. 미친, 이걸 왜 먹었지? 칠 밀리미터 줘?
있어. 개 많아. 오 밀리미터 내 지금 백사십 발 있거든?
음.
니 필요하지, 지금?
오 밀리미터?
어.
칠 밀리미터도 줄게. 백이십 발 있어.
어.
교환하자. 가자.
야, 삼백 발 있다, 지금. 아, 나.
그차 다 못 써?
그니까.
잘 생각해. 지금 위로 올라가 뚫고 이렇게 가야 돼.
도트 사이트 안 먹을 거야?
아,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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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그거라도 써야지.
아, 지금, 아씨, 저 소총에 소음기 달려있는데. 써버려?
어딘 줄 알고.
우리들 쪼는 사람 있으면. 일 분 남았다.
음, 올라가자. 두 명 죽였어.
<laughs> 한 놈은 치여서 죽고, 한 놈은 쳐맞아서 죽고.
총 맞아. 차를, 차를 쪼고 있냐, 그 와중에. 씨.
그러니까.
<laughs> 앞차를 쪼고 있어. 아예 중앙으로 치고 달릴까?
지금?
어. 라인 메타 하기에는 도로가 있으니까.
어. 아직 힘들다. 근데, 그거 안 할 거면 차가 있어야 돼.
아, 그러면 치고 들어가.
어. 아니, 그니까,
해안가 쪽으로, 해안가 쪽으로 가자, 그러면. 아싸리.
어. 치고 들어가려고 하면은 차가 필요해. 일단 여기 사람 있나? 아, 내 걸려.
없어. 후라이팬이다. 어? 에스케이에스다.
어, 소음기 아니야?
뭐? 송게 어딨어?
아니네. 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나도 에이스케이에스인데.
가자, 가자. 배율도 없어서.
아니, 내가 왜 연료통을 갖고 있냐?
<laughs> 차다.
어디, 어디, 어디. 어, 게이드.
해안가 가자.
어. 지금 딱 보면 해, 딱 보니까 해안가 메타야.
가자, 폭격 속으로.
진짜 노잼 메타 하려면은 휴게실, 휴게실 하나 잡아가지고 들어가야 돼.
아무도 안 오는 휴게실.
어. 오, 오면 바로 나와서 죽여, 조질 수 있는. 여긴 사람이 없겠다. 근데 창문이 많다.
보자. 아니, 털고 가자. 나 지금 드링킹이 필요하거든?
어, 나도.
이 층 봄. 이 층 클리어. 오른쪽.
이 정도면 안 털었지. 어, 여기 괜찮은 것 같은데? 애초에 여기 계속 있을래?
아니, 싫어. 갈 거야.
그래.
가고 싶어. 해안가가 좋아.
예. 여기가 될지도 모르는데.
아, 보고 가자, 그러면.
여,
내 생각에 여기야.
여길 것 같다. 내 생각에는. 절대로 해안가 쪽이 안 된다.
노잼 돼서 그런가?
해안가 쪽 안 될걸?
아헤이, 빙고.
에헤이.
어이, 배알못이 이거.
아이, 아이, 솔직히 이건 랜덤이야.
<laughs> 인정.
어쩔 수가 없어.
맞아.
근데 야, 여기 집에 들어갈 게가 없네. 집에 들어갈 때 딱 세 곳 뜬다.
This.
네 곳.
휴게실.
잠깐만, 그거 노란 거, 그거 휴게실 아닌 것 같은데? 이 노란 데,
해안 가자, 그러면. 어, 보급도 떨어졌었어?
야, 절로 가면 안 되겠다.
아니야, 지금 아무도 안 왔을 거야.
왔겠지. 지금쯤이면. 어? 없는데? 다 문 닫혀 있는데? 아, 보급 가자고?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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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왜 이렇게 많아? 이미 갔네.
그러네. 이미 시체가 된 구역입니다.
그럼, 어, 구급상자 있다. 야, 인간 파밍이래, 인간 파밍. 개꿀.
오, 진통제.
<laughs> 인간 파밍 개꿀.
오, 후라이.
어, 엠십육 있어. 엠포 있어, 엠포.
엠포?
어.
오, 구급상자. 어, 총 쏜다.
어디, 어디? 누가, 누가, 누가.
물로, 물로 들어가, 물로 들어가. 아, 저격당한다, 저격.
여기서?
어. 얘 물속에도 있네. 얘네들 파밍 못하고 다 물속에 들어가 있네. Hi man.
你好，你好
Hi. Hi hi.
운전한다. 어딨어, 어딨어.
Hi hi.
어딨어, 어딨어.
，Hello，Hello，Hello，boy。
나 여기, 나 여기.
아이, 쏘자, 쏘자.
총 쏘는데? 총 쏴.
어디? 아이씨, 어디야?
좌측, 좌측.
나 안 보여. 어딨어, 어딨어. 안 보이는데?
바위 쪽.
바위.
왼쪽 바위다, 왼쪽 바위.
어.
내가 한 방 맞췄거든?
아! 시댕 어디서 쏘는 거야? 아, 저 나무로 옮겼다, 나무로 옮겼다. 아이, 두들이네.
아싸리 이동할까?
아이씨, 어디서 때리는 거야, 또. 아!
아, 잠깐만. 어, 어, 어.
뒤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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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니 뒤, 뒤.
어, 아, 씨.
아, 나, 씨발. 양쪽에서 쏘고 있네.
그니까, 아, 짜증.
아!
이거, 아, 안 이랬다.
아, 인간. 어.
왜 저 인간 파밍을 안 하고 있는지 알았다. 시체가 다 널브러져 있어, 무슨.
그러니까, 아이씨.